말씀드리면 드릴수록 귀 건강을 좀 미리미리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부터는 이명과 난청을 불러일으키는 적들을 좀 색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잘 관리하시면 귀의 노화를 상당 부분 막을 수 있다 그래요. 자, 첫 번째 이겁니다. 짠!
어?
뭐 면봉, 뭐 귀파개 이런 것들인데 사실은 시원하게 닦아내면 기분도 좋고 <laughs> 청결해야 일단 귀에 병이 안 나는 거 아닙니까?
면봉이네요? 왜?
의외네요, 교수님.
네, 그 적절한 귀지가 있으면 사실 외이도를 보호를 해주고 귀에 균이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데요. 그런데 잘못 사용해서 이런 귀지를 너무 많이 제거를 한다든지 해서 염증이 생기면, 외이도염이 생기면 특히 잘 낫지가 않고요. 이런 특히 귀지 중에 검은색의 귀지라든지 혹은 녹색의 귀지 혹은 이렇게 축축한 그런 귀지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염증이나 혹은 굉장히 귀 건강이 좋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어머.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 반드시 이제 적절한 치료를 받고 이비인후과를 방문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귀지나 혹은 어떤 축축한 액체들이 중이염의 이런 사인일 수가 있는데 이런 중이염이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을 써서 마르면 괜찮네 하고서 치료를 중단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나중에 이런 난청이 점점 진행한다든지 혹은 다른 합병증, 예를 들어서 아주 심한 합병증이지만 안면마비나 어지럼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중이염이 있으면 반드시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겠습니다.
네. 네, 귀 건강을 해치는 귀 건강의 적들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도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자, 뭐가 들어있을까요? 짠!
휴지요?
두루마리 휴지? 이거는 왜 나왔어요, 손 교수님?
휴지는 뭘까?
코를 너무 세게 풀면 사실 귀 건강에 좋지가 않은데요. 귀와 코가 아까 들으셨던 이관 혹은 유스타키오관이라는 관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코를 너무 세게 풀면 코 안에 들어있는 균이 귀로 역류를 한다든지 아니면 코의 이 압력이 너무 귀로 그대로 정해져서 달팽이관에 손상을 시킨다든지 혹은 고막에 손상을 시킨다든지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청이나 심한 어지럼 같은 거를 일시적으로 일으키는 그런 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코는 너무 세게 풀지 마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무심코 하는 사소한 습관들이 귀 건강을 망치고 있었는데요. 그 습관 중에 대표적인 거 아마 이걸 것 같아요. 다들 공감하시죠?
요건 알고 있습니다.
이어폰 요즘 너무 많이 과하게 사용하죠.
네, 이어폰을 쓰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닌데 이어폰을 장시간 크게 듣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어폰 써도 괜찮냐라는 질문을 환자분들께 받으면 항상 말씀드리는 두 가지는, 첫째는 이어폰을 끼고 앞에 있는 사람이랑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볼륨으로 들으시라 라는 것이고, 둘째는 시끄러운 환경, 예를 들어 지하철이라든지 버스 이런 데에서 동영상 같은 것을 보시려면 굉장히 크게 들어야 주변 소음을 이기고 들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어폰을 들으실 때 그냥 동영상만 보시고 자막을 이용하시라. 시끄러운 환경에서 그것을 이기고 이어폰을 사용해서 소리를 듣지 마시라라고 꼭 말씀을 드립니다.
교수님, 그러면 이어폰을 양쪽 안 끼고 한쪽만 끼고 듣는 건 어때요? 예,
그래서
번갈아서.
한쪽만 끼고.
한쪽만 끼는 것이 양쪽보단 낫기는 할 텐데 마찬가지로 크게 들으면 그쪽 귀가 손상되는 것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요.
예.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끼고 들으면서 대화를 편하게 할 수 있는 볼륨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귀 건강에 안 좋은 나쁜 습관들은 멀리하고 좋은 습관들을 더하는 게 도움이 되겠죠. 여기서 장수하는 귀 만드는 귀 관리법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귀 건강을 해치는 일상 속 습관들 알아볼까요? 귀를 아주 시원하게 파시는데 자칫하다간 고막을 손상시킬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정 귀가 간지럽다면 면봉으로 귓바퀴 부분만 가볍게 닦아내거나 병원을 방문해 귀지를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잘 안 들리시는지 TV 볼륨을 너무 올리시네요. 안 돼요. 소음은 난청을 유발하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TV 소리는 줄여주고 이어폰을 착용할 때도 볼륨은 60% 이하로 듣는 것이 귀 건강에 좋습니다. 외출할 때 이어폰 챙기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가방 속을 나뒹구는 이어폰은 좋지 않습니다. 소독용 알코올로 이어폰을 소독해 세균을 없애주고 백이나 가방에 넣어 세균 노출을 막아주면 좋습니다. 아무렇게나 보관하던 이어폰, 이렇게 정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 뒤에서 차가 오는데? 오, 이어폰이 귀를 막고 있군요. 귀 건강과 안전을 위해 이어폰은 잠시만 안녕. 사소한 행동 하나만 고쳐도 지킬 수 있는 귀 건강 잊지 마세요.
네, 뭐 동네 병원에 가시면은 귀 청소도 깨끗하게 하고 저비용으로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집에서 그냥 직접 하지 마시고 병원 이용해 보시는 것도 현명할 것 같습니다. 귀 건강을 해치는 다음 적 알아보도록 할게요. 짠. 약이에요.
약이네요.
근데 앞서 고혈압 약이 이명 부를 수 있다고 하셨는데 이건 좀 다른 약인가요?
네, 다양한 약제, 즉 항암제나 항생제 그리고 이뇨제 등등이 이명이나 난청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장기간 사용하실 때는 좀 청력 검사를 하시는 게 좋고, 아스피린이 이명을 일으킨다고는 하지만은 아스피린을 저용량 심혈관에 사용하시는 건 절대 안전합니다.
네. 네.
과량으로 드셨을 때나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실은 꼭 안전하다고 얘기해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명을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가 안정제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근데 안정제를 쓰더라도 꼭 필요할 때, 즉 내가 잠을 잘 못 주무시겠다, 이명이 너무 심하다, 그럴 때만 밤에 딱 드시고 바로 주무셔라. TV, 핸드폰, 뭐 스마트폰 이런 거 사용하면서 이러지 마시고 딱 안정제나 이명약을 드시면 바로 주무시는 게 가장 좋은 사용법이고, 장기간 장복하시면은 낮에 무력감이 오거나 이 의존성이 자꾸 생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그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귀 건강을 해치는 적 마지막은 어떤 게 들어있을지 바로 공개합니다.
짠 보시면 보청기가 들어있어요.
네?
아니 아까 전에 보는 보청기 꼭 사용하라고 하시더니 이거 왜 들어있는 거예요?
예, 보청기 잘 만드시고 매핑이나 이런 거 조정 잘 못 하셔가지고 사용을 제대로 못 하시면 오히려 독이 되고 나한테 화만 된다는 거를 꼭 얘기 드리고 싶고, 또 보청기가 아니라 이제 자꾸 길거리에 증폭기 같은 걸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 잘못 사용하시면 보청기에 대한 인식도 안 좋아지고 나중에 보청기에 적응도 안 좋아지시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보청기를 한번 내놨습니다.
귀 건강을 해치는 오적들 잘 기억하시고요. 알뜰하게 즉문즉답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몇 년 전부터 귀가 먹먹합니다. 귀에 가래가 낀 것처럼 답답한 느낌도 들고요. 청력 검사 해봤는데 아무런 이상도 없다 그러는데 왜 그럴까요? 송 교수님, 왜 그럴까요?
우리가 흔히 많이들 호소하시는 이충만감이라는 증상인데요. 귀 속에 뭐가 꽉 막힌 것 같고 굉장히 답답하다, 잘 안 들리는 것 같고 약간 웅웅거리는 느낌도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병원에 와서 보시면 고막 모양도 정상, 청력도 정상 이런 경우가 많고요.
네.
사실은 이런 경우에 아까 초반에 들으셨던 어떤 저음역 난청의 전조 증상이라든지 혹은 뭐 메니에르병이라고 해서 어지럼을 일으키는 병의 아주 초기 증상인 경우도 있어서 조금 추가적인 검사들이 필요하겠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혈액순환을 좀 돕고 혈관을 좀 확장시키는 그런 약물을 초반에 좀 사용을 했을 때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증상이기는 한데 병원에 꼭 한번 가셔가지고 약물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권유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간결하게 질문 하나 더 풀어볼게요.
네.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오래전부터 귀가 심하게 가려워요. 손가락으로 긁으니까 피가 나고 딱지가 지고 합니다.
어떡해.
연고를 바르면 좀 괜찮은 것 같다가 다시 그렇습니다. 이비인후과에서는 이상이 없던데 왜 그럴까요? 심하게 가려운 증상 왜 그럴까요? 간단하게 답변 부탁드릴게요.
예, 특히 이제 연세가 많은 분들이 영양분 수분이 모자라셔서 자꾸 가려워요. 우리 등 가려운 거랑 똑같은 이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자꾸 손을 대서 코끼리 피부로 만들지 마시고 우리 부드러운 연고나 보습제 같은 거를 잘 발라주시고 귀를 잘 말려주시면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